많이 넣고 싶어도 못 넣네.
놔야 되거든. 그러다 보면 찬물을 딱 뿌리면 전기가 몇백 도 오잖아요.
더워서. 나무를 많이 넣고 싶어도 못 넣어.
여기 찜질하세요.
그게 찜질방이야.
숯불 다 뺐잖아요.
그 찜질방이라는 건 전부 다 육수 빼는 그 한정, 한정막이지.
그런데도 이렇게 뜨겁잖아요.
육수 빼는 거.
그 찜질방 아니에요.
<laughs> 이제 이거 열을게요.
찜질방과 한정막이 달라.
너무 더우니까.
앉아요.
문요, 문.
왜? 왜요?
아, 너무 더우니까요.
좀 체험을 해야지. 머리, 머리가 좀 더 빠가라.
<laughs>
<laughs> 왜 그래, 그래 앉아 있을 수가 있어.
발바닥, 발, 발바닥.
들까봐.
아, 좋은데 저는
에?
아, 아니, 거기는 옷을
좋은데 저는
좋아요?
벗었잖아요.
아, 여기는 주류뚝이라
예, 저는
교대해요, 그럼 이쪽에 하고.
주류뚝이라 칠 안 뜯는데 앉아가지고 그래.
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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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,
좋,
이거 싫어하지?
아유, 아유. 아유, 나, 아니, 위원은 그래도 좀.
좋다는 사람은 아랫목에 좀 앉아라.
뭐 줄이 쪽이니까.
예.
예, 예.
돌아가면서.
아, 위원, 위원.
아, 이런 경험을 하고 가야지.
이게 이쪽에는 주류뚝 앉은 사람은 안 따뜻, 이제 미지근하고 좋아.
믿음이 가야, 아, 이 문 선생 팔인기법이 괜찮구나. 이만한 방에 우리가 봤다, 뜯어봤다, 배연도 뜯어봤다.
뜨겁네, 뜨거워.
돈 삼 번 낮에 공, 공부 한번 했다.
음.
와, 진짜 뜻이더라. 이게 느껴지지.
엄청 뜨겁네.
그냥 불때가 굴뚝에 연기 나고 교육 끝하고 이게 이제 뭐 연기가 아궁이도 나오는데 뭐 화이팅! 뭐 그거는 기능적으로 놓은 게 아니야.
맞습니다. 예.
아까 장작 그거 몇 개 떼신 거죠?
한 여섯 개가 였나?
그러면 선생님 그 이 정도에서 이 현재 현재 이 방이 이 정도 불 떼서 한 며칠 갑니까?
에?
며칠?
하루.
<laughs> 하루에
바로.
자, 야 이거
하루.
아니 약간의 맞아.
설악산 가봤어?
예. 설악산 그 밑에가 저희 부대였습니다.
그 설악산 상봉 가봤어?
예.
그 제일 큰 소나무 몇 주 있어?
다섯.
스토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.
이, 한 주지 이 사람아.
그렇지. 최고 큰 소나무가.
제일 큰 소나무 한 주지 몇 주가 있어요?
<laughs> 아, 넌센스였었네.
응?
아, 나 진짜.
그럼 엿장서 이거 몇 분 또 들어가 일 분에?
엿장사, <laughs> 엿장사 마음대로.
어디서
응?
여기서
안
그 그거 묻는 게 아니에요.
네.
굴뚝 잘 맞고.
예.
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렇게 만지는 차잖아. 요거보다 약간 낮으면 되겠네. 그럼 더 이만큼 추기를 더 내려주면 더 오래 가겠잖아.
음. 아.
아, 그 만들어 놓은 이유가 테스트 하려고.
그래 한 단 두 단 여기는 뜨시고 여기는 약간 미징한 여기는 차잖아. 한 만져봐.
그 미장의 두께를 가늠하기 위해서.
다 틀려.
예, 실험한다고 교육생들
아, 아, 나 저거 왜 이렇게 해놨나.
그거는 약간 미지근하잖아.
가르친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여기는 여, 여기 한번 대봐요. 여기 한번 대봐요.
네.
뭔가 그랬지?
여기 차.
차잖아요.
아, 예, 예.
네.
그러니까 뜯어가지고 한 뼘을 더 낮, 낮춰줘. 더 올라오니까 앞으로 열이 더 올라올 것 잡고.
와, 이거는 뭐 뜨겁습니다.
그게 한, 한 이십 센티미터를 더 추기를 하려면 낮춰, 방은 판판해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주면은 하루 갈 거 하루 반 안 가겠냐고.
이야.
그게 며칠 가냐 묻는 건 우문이요.
지금 현재 이 방이 현재 이 방이 이 상태로 아까 전에 그만큼 놓고 최상의 예.
<laughs> 막아놓으면은, 막아놓으면은, 어, 하루 반 내지 이틀은 간다고 봐야지.
하루 반.
이불 깔아놓고 굴뚝 막아버리면 이틀.
예. 그럼 이 정도 놓을 수 있는 게
근데 조금씩 자주 떼는 게 좋아요. 하루 반 정도 가는 게.
음. 열기가
예.
예.
오래 가요.
다 식을 때까지 가면 그 다음에 또 불 떼려면 힘들어요.
뭐 그 사람들 한 번 때가 오 일 간다는 것만 지금 떠시니까.
예.
아무리 때도 타지를 안 해, 우리 기법은.
굴뚝 언제 막아요, 그러면? 굴뚝 막았어요?
아까 굴뚝 여기 안 막았어.
그 숯불 있잖아요.
예?
숯불 연기 다 나가고 숯불
예.
왜 자꾸 나가?
조금 있을 때
예.
아, 여기는 괜찮아요.
그때 막으면 방 굉장히 따뜻해요.
그때 막으면 돼.
왜 나가?
예, 금방 따뜻하고.
좋아.
서 있지도 못하고.
아니 난 나는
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요.
나가면 교육이 안 돼.
그럼 터득해.
나도 좋은데.
아이, 뜨거운.
난 여기 앉으시면
아니 아니
그 길이
돼요.
요, 요, 요쪽으로 가보세요.
좀
여기.
뜨거워?
일로 와세요, 일로 와세요.
아니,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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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No,
요 와봐요.
지금 저 안에 숯불이 좀
no.
왜 자주 바꾸세요?
남았는데 이게 다
좋아요.
거기서 좀
때리면
아니, 아니 여기는 그래도
엉덩이가 좀 <laughs> 따뜻하게.
앞으로
나은데.
예.
한 시간 뒤에는 진짜 못 앉아있어. 지금 계속
어,
오니까 여기 오니까
이 열을 밀고 있기 때문에
와.
잠을 잘 수가 없네.
저 아랫목이 떠, 떠실 정도 되면 열이
잠 못 자지를 이렇게 하면은.
못 자요. 부대껴서 못 자가 뜨거워서.
이쪽으로 오거든. 한 시간 뒤에는 못 앉아.
그 불도 잘 들이잖아요. 그 <laughs> 신문지 가지고 하잖아요.
열 이제 뚜껑 전도가 되고 올라오니까.
네, 계속 올라오니까.
그러면 더 조금 떼야 되겠네, 나무를.
네?
그러니까 조절해야죠. 많이 떼면 안 돼요.
그러니까 나무를 더 조금 떼야 되겠어요.
조금 조금씩
그게
조금씩 해야 돼.
자주, 조금씩 자주.
저 부대 카페에서 이렇게 떠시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댓글에.
예.
그 전통 구들이라는 거는 두한 종류와 같이 아랫목은 저 떠들고 위에는 시원해야 되는데 그 문 선생님이 방 전체가 떠시는 그 보일러 방하고 같은 그 뭐 좋냐고 그러더라고. 미친놈 새끼지.
저도 이게,
나무를 작게 떼면은
뜻이 되는 거지.
예.
아랫목은 따뜻하고 윗목은 약간 서늘하지. 나무는 줄을 안 하고 저거는 방 떠시게는 못하면서 그거는 이야기는 맞지 않는 말이단 말이에요.
저도 이제 오면서야, 이제 교육, 문 선생님이 교육 받으러 간다니까, 옆에서, 아, 거짓말 하지 마. 그런 게 어디 있냐.
당연히 저도 그랬어요, 저도.
안 믿더라고요.
저도. 안 믿어요. 말 같은 소리를 한다고 저보고.
예, 그런 거는 없다 그러더라고요.
그 이거는 그게 이게 오가 보니까 믿, 믿음이 가죠.
예, 예.
믿음이 가야 아, 문 선생의 파령구들이 좋구나. 왜 자꾸 좀 더 일어서?
예, 예. 음.
아,
실험을 더하고 가야 이게 완전 믿음이 가는데.
뜨거워서 있- 있을 수가 없어요. 아, 안
아니 어렸을 어렸을 때 구들방이 전부 다 안 살아봤나 봐.
여기 발바닥 따뜻하게 하세요.
살았죠.
와, 저희 집도 막
그렇죠, 살아봐.
그, 그것도 잘만 하죠.
애기 때
따뜻하죠.
아, 예.
그것도
여기, 여기가
통닭대기에서 자라가지고.
따뜻하고.
제일, 여기가 그래도 좀 제일
아우.
여기는 안 따뜻한데
앉아있을 만하고.
그러니까
주류뚝이라.
아니, 주루뚱 다 뜨십니다, 이게.
이만큼 떠시도 이렇게 누워도 되고 이렇게 누워도 자도 되고.
예.
요, 요, 딱 주루뚱 요, 딱 따뜻하게 좋네요. 요래.
왜 사람들이 다 나가요 벌써?
이게 불이 얼마나 밀어서면 여기가 제일 뜨거운 거요.
예.
확 미니까. 그거는 써, 한, 저 뒤 한 만져봐요. 시원해요.
예,
방골에 놓는 게 나는
안 떠시지?
이게 시원합니다.
궁금해.
예.
방골에 넣, 어떻게 나누는지.
차잖아요. 나중엔 떠셔죠.
그게 궁금하네.
아, 나중에 뭐
이거요?
그러니까 저 떠시면은 안 떠셔.
예. 예?
저 떠실 정도 되면 열이 올라오니까 여 나잖아.
추워요?
여기, 여기는,
못 앉아 있어요.
그럼 이게 제일 따시게 놓는 방법이에요, 그러면?
아, 여기는 뭐.
진짜 못 앉아. 그것도 뜨거워서 나갔어요.
이거요? 아, 얘보다 더 따뜻하게
이리 와요, 이리
아, 여기는 제일 낫네.
장작발 세워야 여기는
<laughs> 그게
여기, 아, 여기 앉으세요,
장작발 세운 게 아니에요.
경험을 해라고.
여기.
이게 다른 교육보다
거기, 거기는 좀 나아요.
잘 뭐예요?
이게 큰 교육이라는 거예요.
아직은 거기까지는 안 갔어.
아, 죽여요.
응?
예, 좀 앉을게요.
거기까지는 안 갔어.
큰 교육이에요, 이것이.
그러니까요. 어우,
강의보다.
이제 엉덩이 타.
어우, 거기 뜨거울 텐데.
어우, 뜨거워.
<laughs> 어, 엄청 뜨거우시네.
어?
거기는
오,
올 때는 긴가민가 했잖아. 이 나무 그래 이어가지고 뭐 뜨시겠는가, 뭐 방이 다, 다 뜨시다는데 보통 보면 이거 제일 차잖아요, 출입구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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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요, 요 못 자. 이, 이, 여기 자겠냐고 깔아가지고 잠 못 자.
못 자요, 못 자.
여기도 뜨거워서.
이불에 불 붙지 않을까요, 이 정도면?
못 자죠. 그게 나무를 줄이지.
나무를 줄여야 돼.
다들 억셉니다. 아이고, 아직도 앉아 계시네.
일본인은 불어.
그 믿음이 가요?
아이고, 그럼요.
시원한데요?
아니, 저는 오기 전에도 믿음 갔습니다.
요거 한 시간 지나가면 진짜 이건 못 앉아있어.
아니, 선생님, 그 우리 그 밥 먹으러 갔을 때 불 더 넣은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야, 어이구, 말이 안 되네, 말이 안 돼.
한 약간 떼신 거 아니에요? 아, 뜨거워.
수치나 꺼냈지 뭐 이제.
와.
선생님, 저 이 함실 위에 함실 위에 그 돈상판을 몇 장을 그 구들장을 몇 장을 겹쳐놨죠?
예? 음. 아, 그러니까 그 이 설악산 상봉에 제일 큰 소나무가 몇 주 있냐 이거.
예? 아, 이 지금 이 방에 이 방에 지금 이 그 함실에
암실에.
그게 그것을 함실을
예, 예,
아, 뜨거워.
나무 들어가, 나무여는 사십 아니요 아궁이야 사십 나무 열 때 안 받칠 정도에 끝나면은 여러 장 더 몇 장이 더 올라가야 방바닥을 맞출 것이고, 상승 효과를 좀 내기 위해서 함실을 좀 더
예.
좀 더 올리고.
많이 올려가지고 공간이 적으면은 한두 장밖에 못 올리지. 그, 그거를 몇 장 올리는 그거를 이야기하면 되죠.
아니, 지금, 지금,
지금, 지금 한 다섯 장 올렸지.
다섯 장이요.
음,
어.
아,
이, 이 옛날 구두장 있잖아, 얇은 거.
예, 예.
네.
옛날 구두장은 중간에 자갈열 필요 없어. 울룩불룩 해가지고 그냥 막 이 지그재그 이렇게 포, 포개고 다음에 이렇게 포개고 이렇게 포개고 또 여기도 이렇게 사이에 불이 올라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
네, 그러면 더, 더, 더,
네.
퍼지게 지그재그 그것만 하면 돼요.
네.
아, 이, 이쪽에 말입니까?
아, 이것도 지금 뜨겁네. <laughs>
이쪽에 말입니까?
아궁이 위에 함실.
음. 요거 일 미터 오십오가 안 돼. 일 미터 십인가 일 미터인가 그래, 그래. 그 여기다가 오십, 오십오 센티미터를 더 높이 따면은 여기가 막 팍 불이 온단 말이야. 불을 더 빨리 밀 거 아니야.
네, 그러면 저는 현재 선생님
아이고, 들어오지도 못.
어디 괜찮습니까?
말씀으로 구들장을 다섯 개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다섯 개.
예. 아이고. 아이고.
근데 왜 나가세요?
더워서요, 더워서.
아궁이 위에만.
아까 또 맥주 한,
그게
나무 위에만.
저기 뭐 막걸리
아궁 위에만.
예, 그러니까 고기가 차갑잖아요.
한 잔 하시니까 더 더워.
지금.
이십오 센티미터,
뭐야?
걔는 아직까지.
이십오 센티미터.
에이.
<laughs>
제일 뜨거워요.
이야.
여기가 제일 뜨거워 지금.
그, 그 불을 미니까 타도, 타도 저가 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여
신기하게 여- 여기가 안 뜨거워. 여기가 안 뜨거워요.
그거는 이제 거기가 뜨거울 때 넣으면 여기는 못 앉는다 이거.
탄단 말이야. 만약 계속 때리고 여 타는 거야.
한옥은 거기가 하방이라 타잖아요.
그 불을 계속 밀어야지.
근데 고기가 안 뜨뜻해, 여기는.
아랫목은 아무나 뜨시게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신기한 거예요.
불이 지내온
지금 불을 분명히 여기서
그
거니까.
지펴놨거든요.
그러네, 아무나 드시면.
방법을 이제 문 선생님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세요.
아무나 뜨시게 하는 거야, 아랫목은.
한 다섯 장 비슷해.
이런, 이런 데를 못 하는
다섯 장
다섯 장.
거지.
천천히 올라오겠네요.
그 한마디로 그게
출혈.
축열돼갖고
자겠냐고.
하방 안 타는 방법.
못 자요, 못 자요.
못 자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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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도
나는 이불 불, 불 붙을까 봐
근데 이게 다섯
못 자지. 이불 깔면
겁나.
장이면은 다섯
그럼 불날 것
못 자지.
장이면은 두께만 해도 두께만
같아요.
그 겨울에 막,
해도 이십오 센티미터에 이십오
오만 원이죠.
겨울에 얼어가지고 막 춥더라도 이불 깔고 오 분만 들어가 있으면 확 녹아버려.
센티미터에 그 사이사이 아까 이 센티미터를 말씀하셨거든요. 그러면 십 센티미터 그 공간 다섯 장 싸니까 십 센티미터를 보면
이, 이, 그 열 파양이 달라.
삼십오 센티미터를 잡아야 돼요.
삼십오 센티미터인데.
오 분만 누워있으면 거기서 피리 해야 되나.
거기에다가 이제 미장해야 되잖아요. 또.
그 낮춰줘가지고 축열.
예.
그래서 우리는 이제 대충 보면은 구들나러 가면 아줌마한테 아줌마 나무 세 개 떼겠어요, 다섯 개 떼겠어요.